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의 여행 이야기입니다. 오늘 보시는 영상은 저희가 이제 앵커리지를 향해서 가는 과정에 발데스라는 지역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지금 이 보시는 도로는 톰슨 패스라는 알래스카주의 남부에 위치한 내륙과 알래스카 해안을 연결하는 중요한 도로입니다. 이 도로는 발데스와 페어뱅크를 연결시켜주는 주요 도로로, 특히 그 경치가 운전을 하면서 보면은 산악 경치와 빙하와 그리고 또한 산림 지역을 가로지르며 운전하는 동안에 멋진 자연 경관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패스입니다. 저희가 이 도로를 운전하면서 저희가 7월이었지만 눈 덮인 산도 볼 수 있었고, 이렇게 가다 보면 리차드 하이웨이를 가게 되면서 이곳에 유명한 두 개의 폭포가 있습니다. Bridal Veil Fall과 Horsetail Fall이 있어서 저희가 잠시 멈춰서 이 두 개의 폭포를 보게 되는데, Bridal Veil Fall은 면사포 폭포라고 해서 키스톤 캐년 내에 발데즈에서 약간 18마일 지점에 있는 그러한 곳인데, 폭포 높이가 600피트로 알래스카에서 가장 높은 도로변 폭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저희가 내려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 봤는데, 그날은 약간 비도 뿌리는 그런 날에 그 떨어지는 이 폭포의 모습이 되게 아름다웠고, 겨울에는 폭포 전체가 얼어붙은 거대한 얼음 기둥을 이루어서 아이스 클라이밍 명소로도 각광을 받는 곳이고, 또한 겨울이 되면은 아이스 클라이밍 페스티벌이 이곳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여기서 또 가까이 조금만 가면 Horsetail Fall이라고 말꼬리 폭포라는 곳이 있는데, 높이는 300피트로 Bridal Veil Fall보다는 짧지만 이 흩어져 퍼지는 모습이 마치 말꼬리 그 모양 같아서 붙여진 그러한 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발데스를 가는 동안에 이 두 개의 유명한 폭포를 보고 또 이 해변을 끼고 발데스를 향해서 가는 이 도로의 영상을 저희가 찍어 보았습니다. 강을 끼고 또 눈이 덮여 있는 산을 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알래스카의 경관을 저희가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발데스로 가는 중간의 길입니다.